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시작이 됐나? 시작됐다. 안녕. 안녕. 이번에 2탄. 2탄은 땅콩 만들기를 할 거예요, 여러분. 제가 미리 이렇게 땅콩을 준비해왔어요. 하지만 땅콩 겉에 뭐가 있어야 한다? 껍질이 있어야 되잖아요. 껍질 만들어 볼게요. 땅콩 껍질 이렇게 준비해왔고요. 땅콩 껍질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땅콩 오랜만이죠? 이렇게 땅콩을 만듭니다. 그럴듯하죠? 약간 이렇게만 했는데 약간 그럴듯하죠? 약간 맛동산 느낌. 근데 문제는 이 땅콩 안에 땅콩을 넣어줘야 돼요. 띵! 가짜 땅콩. 땅콩 2개 넣었어요. 그 다음에 덮어요. 이렇게 덮습니다. 덮어가지고 이렇게 땅콩 이렇게 해서. 채연씨, 메추리알 장조림 아니에요. 채연씨. 땅콩. 자. 근데? 대박. 진짜 대박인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대박인 거 뭐다? 진짜 땅콩이 여기 옆에 있거든요. 흡사함. 흡사. 진짜 땅콩. 자. 이렇게 해서 땅콩 1번, 땅콩 2번. 뭐가 더 맛있을까요? 정답 이거! 안녕!